강진 IC에서 약 8km 정도 오면 바로 이 부분이 나옵니다. 지금 이게 2번하고 18번 지방도 국도인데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가우도 망호 출렁다리가 나오고요. 직진을 하게 되면 가우도 저두, 대구면에 있는 저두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저는 오늘 오른쪽으로 가서 망호, 일반인들이 많이 안 가시는 망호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강진읍 의료원 옆에 있는 평동교차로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것은 오시는 분들이 주로 여기는 대구면에 있는 저두 가우도 출렁다리 쪽으로 많이 가시기 때문에 혼란이 있으시면 안 돼요. 가우도 출렁다리에서 만나자 그러면 아마 8, 90%는 대부분 저두 가우도 출렁다리 쪽으로 아마 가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출렁다리에서 만나자고 할 때는 그 위치를 정확히 좀 알아놓으셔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일이 없도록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 길이 만약에 갈라져서 잘못 가게 되면은 다시 돌아서 가려면 보통 3, 40분은 가셔야 되기 때문에 낭패를 보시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평동교차라는 곳이고요. 망호 가우도 출렁다리 쪽으로 가시려면은 18번 국도 진도 완도 해남 쪽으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꼭 참고하시고요. 강진읍에서 완도나 해남, 땅끝마을, 청산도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이제 도암면 쪽으로 해서 18번 국도로에서 도암면에서 819번 지방도로, 그래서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은 망호 가우도 출렁다리입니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시내가 강진읍입니다. 거기가 강진읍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쪽 방향은 해남 완도 쪽으로 가는 국도가 18번이 있는 그쪽으로 온 것이고, 이 반대쪽 저 너머 저 산 밑에 쪽이 강진군 대구면 쪽입니다. 대구면, 칠량면, 마량면, 관산읍, 정동진, 정남진이죠. 정남진, 정동진이 아니고 정남진. 그래서 거기는 대구면 저두리라고 해서 저두, 가우도, 저두 출렁다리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시면은 산에 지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 요 부분, 여기 요 부분, 저기 위에 둥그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죠. 그것이 동양 뭐 세계 최대의 청자 타워라고, 모양이 여기가 이제 청자 도래지가 되기 때문에 그 타워인데, 거기가 바로 짚라인, 짚트랙을 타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 가운데 그 파란 산, 그 청자 타워가 있는 게 가우도고, 양옆으로 이제 물이 흘러요. 강진만. 그래서 건너편은 저두 가우도 출렁다리라고 그러고, 이쪽은 망호 가우도 출렁다리 이렇게 부릅니다. 여기 위락시설은 화장실, 간이 카페, 커피가 있고요. 간단하게 뭐 수산물 그런 게 있고, 간단한 음료. 지금은 뭐 웬만한 것은 다 철시를 해서 특별히 뭐가 없어요. 여기가. 오늘이 2019년 12월 24일인데 크리스마스 이브 전이네요. 보시면 특별한 게 없습니다. 지금은 뭐 다 철시를 하고 건어물, 젓갈류 뭐 이런 거 하고, 이제 뭐 기념품 파는 곳이 있고요. 주차장이고 화장실하고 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건어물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잡화 정도. 화장실은 아주 관리가 잘 돼 있고요. 냉방, 난방이 다 돼 있어요. 지금 여기 넓은 이 주차장에는 차박지로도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 저녁엔 물론 뭐 이 상가가 철시를 할 거고요. 차박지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곳이고요. 물이 다 있고 화장실 물도 깨끗하고 밤에도 <clears throat> 또 화장실이 난방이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오늘 날씨는 <clears throat> 아침에 영하 1도, 굉장히 남쪽이라 따뜻합니다. 낮에는 지금 10도까지 올라와 있고 바람은 1 내지 2m, 굉장히 아주 쾌적한 날씨네요.
여기 이제 제트보트도 있고, 물론 여름에 타겠죠. 저 아까 말씀드린 저 위에 쪽이 이제 강진읍 쪽이 되겠고, 지금 출렁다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나 저쪽 편이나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여기는 뭐 유모차하고 사람만 갈 수 있고 나머지 차량이라든지 나머지는 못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우도 출렁다리 가설공사 망호 가우도 715.9m, 폭 2.2m, 2012년에 완공됐고요. 좋습니다. <clears throat> 저쪽에 안내도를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강진읍이고요. 지금 망호지구는 이렇게 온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강진읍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든지 아니면 이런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왔습니다. 현위치. 근데 보통 이제 오시는 분들이 여기 망호지구보다는 지금 이 부분, 여기 이제 가우도가 이 섬인데요. 지금 이 부분 여기가 이제 저도 마을이라 그래서 하저, 여긴 저네요. 저도 여기. 그래서 보통 오시는 분들이 군동 IC 쪽으로 해서 <clears throat> 읍에서 이 길을 많이 오죠. 이 길을 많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실 때는 꼭 잘 말씀을 하셔야 되는 게, 여기는 저도 가우도 저도 출렁다리예요. 여기가 아마 8, 90%가 다 여기서 만나실 거예요. 이 점을 꼭 하시고 잘 하셔서 헛갈리는 일이 없도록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게 가우도고 요 위에가 청자타워고요. 여기서 집트랙이 이렇게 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 망호 수산물 특산물 판매점이네요. 사장님 수고하십니다. 예, 저도 관광 왔는데요.
아, 네.
예. 여기 저는 저쪽에 저도 조금 가봤는데 망호는 처음이거든요.
네.
그 여기서 저도 저 타워 올라가는 길 거기까지 갔다 오려면 1시간 정도 걸리네.
가는데 그러죠. 올라가고 내려오고 그러는데 거의 1시간 정도는 못, 넉넉하게 저희들이 1시간을 계산하죠.
갔다 오는데.
네.
아, 그래요?
여기서 가시면요.
이거 이렇게 도는 거죠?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돌아도 돼. 여기, 아니, 요 동네 요 집 끄트머리 보면, 이렇게 돌아가면, 살짝 오른쪽으로 가시면 돌아가다 보면은, 저기, 공사하면서, 저기, 세면해 놓은 도로가 한 3m 넓이가 있어요.
네.
그럼 구리 올라가시면 저 타워로 바로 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쪽에 저도에서 올라가서 올라가는 길이 있고, 이쪽도 또 있고, 아, 양쪽으로.
거기도 있고, 예, 여기서도 올라가는 게 있고, 여기, 그리고 또, 예, 요 동네에서 또 저기 중간쯤에 또 올라가는 길이 있고요. 세 개인가 네, 있는 거, 네.
아, 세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가셔갖고 올라갔다 오십시오. 구경 겸사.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또 그리 내려서 이렇게 반대 돌고 오셔도 되고.
아, 예, 예. 이것도 잠깐 찍을게요.
네.
이게 제가 유튜브라 인터넷에 올립니다. <laughs> 사모님 얼굴 안 올렸어.
올리면 나중에 이렇게 자막 처리할게요. 네. 장사 많이 하시고요. 이따 한번 들리겠습니다. 예. 자, 출발하겠습니다. 왕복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제 그 짚 트랙. 제트보트는 요 위에 여기 너머에 여기에 있고요. 이거 지금 운행은 안 합니다. 여름에 봄서부터 하겠죠. 여기는 안 하고. 여기 보면 이륜차 출입금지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가우도 짚트랙 유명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시면 한번 타보시고요. 개인이 25,000원, 단체 18,000원. 지금 이 다리는 저쪽이나 이쪽이나 비슷한데 제가 한번 걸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방향 내려가는 데가 이제 마량이라고 그래서 항구가 있는 칠량면 마량, 돌면은 이제 관산. 그 마량 쪽으로 계속 가시면은 신지도, 완도 신지도도 연결이 됩니다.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자, 바다 빛깔 한번 보시죠. 잔잔합니다. 지금은 물이 빠졌어요. 썰물이 돼서 지금 여기는 이제 깊은 곳이라 물이 많은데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크목으로 돼 있어서 걷기도 좋고 굉장히 한산합니다. 자, 여기는 한간 부둣가 모습입니다. 배들이 정박해 있고요. 이제 여기가 지금 이제 가우도죠. 가우도. 지금 출렁다리를 지금 여기는 출렁다리고, 가우도에 오니까 뭐 상해도 있고 펜션 식당도 좀 있고요. 아까 거기는 뭐 퓨전 식품이나 뭐 그런 주전벌이, 그 망호 주차장은 그런 거밖에 없었는데, 물론 여름에는 좀 달라지겠죠. 봄이나. 여기 오니까 이제 제대로 된 뭐 가우도 마을 쉼터도 있고, 커피, 차도 마실 수 있고, 학가오리 빵 굽는 집, 학가오리 빵 황가오리빵이 뭐예요? 여기 있다.
가오리빵.
가오리빵이에요? 근데 죄송하지만 사장님 성씨가 황씨일까?
예. 아, <laughs> 가오리가 황씨예요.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가오리가 노란 가오리.
아, 노란 가오리.
예.
그러면 완전 자연산이라는 얘기잖아, 그게.
<laughs> 예.
8개 5,000원. 아, 그 여기 한번 왔으니까 또
쌀가루로 만든 거거든요.
쌀가루.
예. 그래서 오븐에다 구워요.
그래요? 오븐에다가.
예. 드릴까요?
그거예요, 그거?
예.
그거 맛있게 보이는데, 그거?
예, 맛있어요. 한번 드릴까요?
여기 황가오리빵은 여기 한 군데밖에 안 해요?
그렇죠. 전국에 여기, 오, 전국에 여기밖에 없어요.
저도도 없고? 저 망호 쪽만.
예.
아, 그리고 얼마, 8개 5,000원? 그거 줘보세요.
예, 예. 예.
오늘 손님도 별로 없는데 뭐 많이 줘도 되겠네.
예.
<laughs> 아니, 저는 저쪽에 저도 쪽은 몇 번 왔어요. 몇 번 왔었는데 이쪽은 처음인데.
아, 그러셨어요? 예. 그쪽에는 없고, 여기도 이제, 그래서 여기 강진에, 이제 여기 강진만에서,
쌀가루만 해서 만들어요?
예, 예, 아니, 저기 밀가루 한 10%, 한 10% 들어가고, 이제 호박가루고, 노란 건 호박가루고요.
아, 조금 넣고. 맛있게 보이네. 제가 산 거 먹어야 되겠다.
예.
잠깐만요.
하나 더 드렸어요.
저거 좀 말발굽처럼 생긴 건 뭐예요?
낚시터예요.
아, 낚시터예요?
예, 유료 낚시터고 저 앞에 쭉 있는 거는 이제 방파제. 파도 안 들어오게.
아, 지금은 운영을 안 하겠네?
예. 예, 지금은 여기나 겨울에는 안 돼요, 낚시.
아,
고기들이 다 밑으로 내려가고 추워서 5월 달부터 10월 달까지가 잘 돼요.
5월에서 10월달.
예.
아, 유료 낚시터.
예.
많이 와요, 사람들이?
예, 많이 와요. 감성돔, 농어, 그런 게 좋고, 예.
그런 게 잡혀요?
그거 저기 능성어라고 다금바리라고 한 거.
네.
예, 능성어 그것도 가끔 잡히고 그래요.
어우, 물이 다 빠졌어요.
예.
이제 들어 올려놔 봐.
아니요, 지금 아직까지 날 거예요.
아직도 날물이고 들물 아직 멀었어요?
예.
어이구, 맛있냐? 밥을 잔뜩 먹고 왔는데도 맛있어요. 뭐, 앙꼬가 뭐야, 이거 맛있네.
앙코가 단호박이에요. 단호박.
단호박이요?
예.
아,
팥 같은 거는 흔하잖아요.
그러게.
안 하고.
아니, 그 식감도 바삭한 게 괜찮네, 이거.
예. <laughs>
아니, 말랑말랑하면서 약간 사각사각하고.
예.
아, 그럼 저기 한번 입장하면은 하루 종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고기를?
예, 하루 종일이요. 시간 제한 없어요.
얼마씩 받는데요?
10,000원씩이요.
그럼 배고프면 뭐 사 먹으러 들어오려면 어떡해?
네?
얘기하고 왔다 갔다 해요?
오, 그렇죠. 하다가 다 들어오시죠.
그거 재밌겠는데?
예.
10,000원밖에 안 받아요?
예.
그럼 여기 뭐야, 그거 찌 뭐 입값 그런 것도 다 여기서 팔아요?
예.
이거 좋네.
낚시터가 거기 이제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서.
다녀올게요. 아, 너무 맛있다.
네.
자, 지금 망호 출렁다리에서 지금 230m 왔습니다. 지금 망호 출렁다리, 저건 집타워, 여기도 청자타워 집트랙, 저도 출렁다리 100m. 지금 이쪽으로 곧장 가면 청자타워 집트랙이나 아니면 저도 출렁다리가 나오는데 그쪽으로 안 가고 바로 이쪽으로 해서 나중에 그쪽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 청자타워 집트랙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도로는 여긴 유모차가 갈 수 있어도 조금 가파릅니다. 물론 뭐 어려운 길은 아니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치가 되어 있는데 청자 그림이 좀 그려져 있네요. 홍가시 나무도 있고요. 홍가시 이 남쪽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봤는데 꽃은 약간 하얀색으로 좀 피고요. 홍가시 나무. 자, 여기 쉼터 정자도 있습니다. 정자. 정자. 요건 청자 모양을 형성한 등이에요, 등. 이게 이제 유도등이라고 그러죠. 여기 보면 등이 요 위에, 요 밑에 달려가지고 불을 밝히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굉장히 머리를 잘 쓴 것 같습니다. 아마 저 집트랙을 탈 수 있는 청자타워까지 아마. 어우, 굉장히 가파르네요. 어휴, 여기는 유모차 끌고 가기가 힘들고 들쳐 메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가파르네 이제. 아이고, 여기는 물론 계단이 없고 지금 그냥 포장도로라. 콘크리트 포장도로. 소나무며 황칠나무, 천성과. 소나무는 잘 모르겠네요. 나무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파라서 숨도 많이 차고요. 말이 뭐 250m라고 써있는데, 자 보십시오. 상당히 가파릅니다. 찝차는 올라가는데 찝차. 소나무며 황칠나무, 천성과. 소나무는 잘 모르겠네요. 나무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파라서 숨도 많이 차고요. 말이 뭐 250m라고 써있는데 자, 보십시오. 상당히 가파릅니다. 찝차는 올라가는데 찝차 30도 이상 각도가 나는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매점이 보이고요. 자, 타워가 보입니다. 이렇게. 자, 타워 건물. 타일로 다 붙여놨네요. 여기는 여름에 오시면은 지금 이게 수국입니다. 수국. 수국이 꽤나 많이 식재되어 있어요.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여름에 오시면은 수국도 볼만하겠어요. 벤치도 있고요. 이렇게. 저 위에가 여기가 집트랙, 짚라인 타는 곳이에요. 이거. 쭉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대구면 저도 가우도 출렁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여기가 이제 가우도 쪽에서 올라가는 곳이고요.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냥이가 한 마리 있네요. 냥이. 지금 매점도 오늘 닫아놨네요. 겨울이라서 그런가 보죠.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관광객이 없어서 그런지 집들의 운행을 안 하고 있네요. 조용합니다. 적막속이네요. 내려가겠습니다. 아까는 망호 쪽에서 올라왔고 지금은 이제 저도 쪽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도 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오솔길식으로 해놨는데 바닥에는 멍석을 깔아놔서 좀 안전을 생각한 그런 게 보이고요.
자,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집트랙 가는 길. 저도 출렁다리는 이쪽. 망호 출렁다리는 950m, 저도는 0.2km. 지금 이쪽은 둘레길이에요. 둘레길. 한 바퀴 도는 거 약 1시간 정도. 자, 저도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계단도 있고 돌계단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조금 더 수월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거기 굉장히 가파르네요. 그쪽은 아까 보셨다시피. 자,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이 다리가 저도 가우도 저도 출렁다리죠. 거리는 여기가 좀 짧습니다. 망호보다는. 근데 이쪽으로 계속 가게 되면 다시 망호 출렁다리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화장실 또 있습니다. 가우나루 휴게 쉼터 옆에 화장실이, 남녀 화장실이 깨끗합니다. 저도 출렁다리를 건너와서 가우나루 휴게쉼터에서 한 300m 정도 오면 영랑 김윤식 선생님 앉아 계신 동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한 장씩 찍으시고.